술 좋아하시나요? 저는 그냥 반주 정도예요. 막걸리 한 병 정도 그게 술도 아니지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진료하면서 정말 많이 만나뵈었는데요. 그런데 여러분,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인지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발바닥 저리고 아프거나 화끈거리는 게 적어도 육 개월 이상 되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게 염증, 염증 반응인 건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. 그런데 그 약한 술, 소량의 꾸준한 반주가 염증으로부터의 회복, 치료에 가장 큰 방해 요인일 수 있습니다. 원래 가랑비에 옷 젖듯 쌓인 꾸준한 것들이 우리 몸에서 무서운 결과를 만들거든요. 조금씩 자주 마시는 술은 우리 몸이 스스로 발바닥 부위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을 종결하고 회복을 도모하려는 그 과정을 끊임없이 가로막습니다. 자, 이제 회복 좀 해볼까 하면은 여러분이 독을 살짝 뿌리고 또 회복하려고 하면 또 독을 한 방울. 이게 쌓이고 쌓이면 아무리 좋은 치료도 진전이 없고 제자리 걸음일 뿐이겠죠. 그래서 저는 한의사이면서도 음식 이거 가리세요 저거 가리세요 정말 거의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주, 이건 정말 꼭 말리는 편입니다. 술을 아예 끊으시면 제일 좋습니다. 하지만 그게 안 된다면 차라리 칠 일에 한 번 날 잡고 술을 드세요. 그렇게 한 날 정해서 드시고 그 다음 일주일 이상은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세요. 이건 발바닥 신경통을 겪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며 얻은 저만의 경험적 공식입니다. 술을 아예 끊을 자신은 없는데 발바닥은 너무 저리고 아프고 괴로워요 하시는 분들, 금주가 안 된다면 칠 일에 한 번 날 잡고 이 공식 꼭 기억해 주세요.